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이 인사를 하려고 거울 보고 연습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강승훈 역할을 맡은 CIX 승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진짜 감독님하고 많은 분들하고 진짜 열심히 찍은 작품입니다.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윤 역할을 맡은 가수이자 배우 홍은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오늘 영화를 보셨다 하는 분 계신가요? 나는 보고 왔다. 저는 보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저희 이 픽스, 거기서 또 픽스 분들도 만났고, 네, 저희 핸드 분들도 만났는데, 일단 이렇게 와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영화 안에서 그 열정이 다 담겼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평점이 영화를 또 좋은 영화를 <laughs> 만들어주니까 보시고 나서 냉정한 평가도 좋지만 좋은 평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니어스 진 역할을 맡은 배우 최연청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모두 열심히 찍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릴리 역을 맡은 배우 이유진입니다. 네, 저희 <laughs> 정말 땀과 열정으로 배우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다 열심히 만든 영화거든요. 그래서 보시다 보면 되게 귀엽고 재밌는 포인트들이 많으니까 지금 어려운 시기에 소소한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썬 역할을 맡은 팝핑 댄서 진 권혁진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되게 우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되게 멋있는 춤들 많이 나오고 이제 저희 뭔가 노력했던 어떤 단체, 뭐 개인기 되게 많이들 나오니까요. 네, 멋있게 재밌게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텐의 역할을 맡은 진주크루의 비보이 자벨린 오명규입니다. 저는 이제 분조장에 돈을 밝히는 <laughs> 캐릭터로 나오는데 한번 이번에 열심히 같이 찍고 많이 친해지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이스 엔터테인먼트 대표 최정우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역시 네, 고맙습니다. 저는 제가 멀리서 보면은 왜 껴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당당히 제가 배우로서 이렇게 섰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영화를 찍을 때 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많이 주셨고 그다음에 열심히 찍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시고 SNS에 많이 홍보를 해주십시오. 홍보를 많이 해주셔서 썬더스트릿이 대박 날 수 있게끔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뭐 너무 어렵게 또 이렇게 이 자리 만들어졌는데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 권한으로 저희 배우분들이 댄스 배틀 한 분씩 나오셔서 한 동작만 제가 음악을 좀 틀어드릴 테니까 한 번씩만 좀 나와주셔서 보여주시고 마무리하시죠. 네.
아니, 이런 게 원래 없었는데 제가 뭐 춤을 추고 또 좀 올려주세요.
저희가 또 영화에서 무비스타라고 하거든요. 무비스타 한번 돼본다는 꿈으로 보겠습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다른 분들도 간단히 시간이 없어서 간단한 동작 한 번씩만 하고 끝내시죠. 자벨린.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저희 무대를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보세요.
이거 내 필칸데 사진 한번 찍을까요?